안녕하세요. 결혼 일 년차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. 남편한테 한 달에 삼만 원 쓰고 사치가 심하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 진심 어이가 없네요. 아이가 없는 게 천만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동안 계속 이혼 생각을 하면서 진짜 이혼을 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하고 정말 많이 망설였는데 결국 삼만 원 때문에 결심을 굳혔습니다. 더 이상은 망설여지지가 않아요. 저희 부부는 맞벌이 중이고 공동 생활비와 적금을 각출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생활비를 제외한 나머지 월급은 각자가 관리하고 있고요. 저는 쓰는 돈이 거의 없어서 다 자유적금으로 넣고 있습니다. 집순이라 친구들도 잘 안 만나는 스타일이라 딱히 돈 쓸 곳이 없어요. 해서 급여의 대부분을 저금하고 있지만 돈 쓰는 곳이 딱 두 가지 있습니다. 그 첫 번째가 화장품이고 두 번째는 과일입니다. 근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저한테 사치를 운운하고 있네요. 제가 피부가 좋은 편이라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릅니다. 딱 스킨 하나만 바르는데 하나에 만 오천 원짜리를 쓰고 있어요. 하나를 사면 보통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쓰는데 며칠 전 행사를 해서 두 개에 이만 원으로 올라왔길래 바로 구매했습니다. 사실 유통기한이 많이 넉넉한 편이라 더 쟁여놨어도 상관없었지만 집에 자리를 차지하는 게 싫어서 그냥 두 개만 이만 원 주고 샀었습니다. 근데 한 번에 두 개를 샀다고 저한테 씀씀이가 헤프다고 하네요. 굳이 두 개를 한 번에 살 필요가 있어? 싸다고 막 쟁여놓는 게 사치의 초기 증상이야. 파산의 지름길이라는 걸 모르는 거야. 앞으로는 그냥 필요하면 그때그때 사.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진심 어이가 없더라고요. 아니 무슨 이백만 원짜리 명품 화장품을 산 것도 아니고 이만 원짜리 싸구려 화장품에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나요? 백화점이라도 갔다가는 무슨 소리를 들었을지 생각만 해도 앞이 캄캄해지더군요. 그리고 두 번째로 과일 문제인데 이건 매달 구매할 때마다 한 소리씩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입이 짧아서 뭘 많이 못 먹는 편인데 한 달에 과일값으로 이만 원 정도를 고정적으로 지출하고 있습니다. 근데 과일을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얼려서 먹어요. 바나나, 귤, 청포도, 자몽, 딸기 등등 제철에 나오는 걸로 이만 원어치 사서 얼리면 한 달은 충분히 먹습니다.
한 번 먹을 때 조금씩 먹거든요. 근데 남편은 이게 이해가 안 된다고 합니다. 애초에 냉동과일을 사 먹으면 훨씬 싸고 양을 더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왜 비싼 돈 내고 생과일을 사서 냉동으로 만드냐 이거죠. 쓸데없이 비싼 거 먹지 말고 저렴한 걸로 해결하라고 합니다. 근데 저는 남편 말이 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먹어보면 맛이 완전 다르거든요. 냉동으로 나오는 과일들은 중국산도 많고 제 입에는 맛이 없습니다. 근데 생과일은 얼려도 그대로 맛있어요. 해서 이걸 계속 설명했는데 아무리 말해도 안 통합니다. 그냥 벽 보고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무조건 제가 사치를 부리고 있답니다. 아니, 이십만 원씩 사서 쟁여놓고 얼리는 것도 아니고 한 달에 이만 원. 치킨 한 마리 값도 안 되는 이만 원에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나요? 매달 과일을 살 때마다 저런 소리를 해대기에 안 그래도 짜증이 났었는데 이번에 화장품 건으로 결국 폭발해버렸습니다. 더 이상은 못 참겠더라고요. 그동안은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계속 참았는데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그냥 이혼하자 해버렸습니다. 그랬더니 사치하는 걸 들키니 찔려서 쓸데없이 화를 내는 거랍니다. 이혼하자는 제 말을 그냥 홧김에 하는 말이라 생각하고 넘기려는 것 같은데 남편의 그런 태도에 남아있던 일말의 정도 뚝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더 이혼하려고요. 근데 본인이 얼마나 찌질한지 아무리 말해줘도 모르는 것 같아 글이라도 써서 보여주려고 합니다. 당연히 댓글과 상관없이 이혼은 하겠지만 누가 병신인지 제대로 짚고 가고 싶어 글을 씁니다. 따지면 화장품에 과일까지 한 달에 삼만 원인데 이 돈 쓰는 게 사치인가요? 그것도 생활비가 아닌 제 개인 돈으로 쓰고 있습니다. 저는 현재 세후 삼백이십을 벌고 있고요. 급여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돈이 어떻게 사치가 되는 건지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습니다. 남편놈이 본인이 얼마나 찌질한 병신인지 느낄 수 있게 댓글 부탁드립니다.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그냥 쓴이가 쓰는, 쓴이에게 들어가는 모든 비용이 다 아까운 겁니다. 한마디로 쓴이는 돈만 벌어다 그 남자 입에 다 털어줘야 하는 존재일 뿐인 거죠. 쓴이 입에 들어가는 음식 한 개도 얼굴에 바르는 싸구려 로션 하나도 다 아깝고 꼴보기 싫은 겁니다. 지나가는 남보다도 못한 존재네요.
두 번째, 제 생각엔 님이 버는 돈도 다 자기가 써야 되는데 감히 돈 벌어오고 관계해주고 집안일 해주는 가전주제에 과일을 먹고 화장품을 바르니 화가 난 것 같습니다. 아주 가끔씩 여자를 무슨 가전 취급하는 쓰레기들이 있는데 그냥 도태돼서 혼자 죽게 내다 버려야 합니다. 근데 어쩌다 저런 쓰레기를 주우셨어요. 저 정도면 연애 때도 티가 났을 것 같은데. 세 번째, 너무 믿겨지지가 않아서 자꾸 삼만 원이 삼천만 원으로 읽혀요. 진짜 지랄도 풍년입니다. 그렇게 아까우면 꼼짝 말고 천장 보고 누워만 있지. 죽은 날 받아놓은 사람처럼. 입고 먹는 게 아까워서 어떻게 살아요. 님 글을 보고 나니 남편은 삼백삼십만 원짜리 맥북 지르면서 팔 년 만에 처음 십만 원짜리 핸드백 선물 받고 좋아서 울던 아내분이 생각나네요. 가스라이팅이 계속되면 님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. 빨리 헤어지세요. 네 번째, 사치하신 것 같긴 합니다. 품목이 다르지만 결혼 왜 하셨어요? 공동 생활비를 내신다고요. 혼자 살면 더 적은 돈으로 해결할 수 있었을 텐데 괜히 결혼하셔서 일 인분 나갈 생활비를 남편 때문에 일 점 오 인분을 내고 계신 건 아닌지 생각해보세요. 식비, 공과금, 소모품 다 똑같이 쓰시나요? 핸드폰 요금은 비슷하게 나오나요? 밥은 꼭 똑같은 정량만 먹나요? 정말 모든 게 똑같아도 내 공간을 다른 사람과 쉐어하며 사는 스트레스. 한 달 삼만 원의 소비도 사치가 심하다는 개소리를 참는 스트레스. 대체 왜 그런 사람을 골라 결혼하셨나요? 이제라도 이혼하신다 하니 다행이고 다음에는 좀 잘 생각하셔서 현명한 소비를 하세요. 다섯 번째, 저는 스벅 커피 하나 먹자 그랬다가 된장녀 소리 들었잖아요. 쿠폰도 많고 결혼한다고 스벅 카드도 많이 들어와서 가자고 했던 건데 된장녀라 하더라고요. 결론은 이혼했습니다. 뭐 이런 걸로 이혼을 하냐 할 수도 있는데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이후 유심히 지켜봤더니 제가 뭐 하는 거마다 못마땅해서 막말하고 개소리를 지껄이더라고요. 근데 쓴이는 더 장난이 아니네요. 빠른 이혼을 추천합니다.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